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피피입니다. 자, 이번 편은 치명적 속도를 들어봤거든요. 그러니까 이번에 새로 나온 신템 있잖아요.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신템 쇼진의 창이 있는데 선템으로 이걸 가고 치명적 속도를 이용해 한번 게임을 플레이해 볼 거예요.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굉장히 재밌겠네요.
누가 날 따라올 수 있겠어?
근데 여러분, 제목에서는 <laughs> 제가 뉴메타라고 했지만 사실은 뉴메타를 가장한 약팔이입니다. 약팔이. <laughs> 네, 약팔이고요. 재미로 봐주세요. 재밌게 해볼게요.
어디 있나?
혹시라도 영상에서 이거 생각보다 괜찮아 보이고 좋아 보이는데 하고 랭게임에서 쓰시는 일 없도록 하길 바랄게요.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랭게임에서 쓰셨다가 혹시라도 욕을 먹으시더라도 제 탓하시면 안 돼요.
모르는 데가 너무 많아.
<laughs> 이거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어요. 약팔이, 약팔이. 요즘 제가 너무 정석 템트리, 정석으로만 보여드린 것 같아서 이렇게 신박한 템트리와 이렇게 신박한 재미도 가끔 보여드리려고 하거든요.
잠깐
아, 그래서 이런 느낌의 드레이븐도 있구나 하는 걸 좀 봐주셨으면 좋겠네요. <coughs> 일단 저도 치명적 속도는 처음 들어봐요.
움직일 거면 이 정도는 돼야지.
이게 때리면 때릴수록 그 공격 속도가 빨라지는 건데,
나 너무 잘하잖아.
턱? 오, 뭔가 공속이 빨라지는 느낌이야.
받아라.
너무 좋다.
내가 안 해봐.
자, 공속이 얼마나 빨라질지.
아이고, 고마워. 기분 최고야.
레오나님, 저 준비됐어요. 자,
자, 받아라.
오,
내가
확실히 공속은 빨라지는 것 같은데?
완벽한.
오, 큰일 날 뻔했다. 오, 공속 되게 빠른데? <laughs>
고마워. 질투들 마시고.
나이스. 오, 일단 공속은 합격. 공속은 빠르네.
은근하게? 난 그렇게 못해.
이게 공격 속도가 1.5초 후 3초 동안 레벨에 따른 공격 속도가 40%에서 110% 증가합니다. 오, 많이 증가한다.
누가 날 따라올 수 있겠?
사실 이게 드레이븐은 공격 속도가 그렇게까지 많이 필요한 챔프가 아니어서. 근데 되게 재밌다.
이 정말 좋다.
자, 이번 타이밍에 오면 바로 그냥 킬을 따볼게요.
도끼는 챙겼고 재물은 어디 있나?
이게 갑자기 공격 속도가 빨라져가지고 나도 좀 적응이 안 된다. 생각보다 엄청 빠른데? 때리는 속도가?
자, 받아라. 부드러워 쉽지 않아. 내가 맞지.
오케이, 넬리 top이고. 자, 쓰레쉬 물어주세요.
잠깐 감탄할 시간을 주겠어.
아, 나는 좀 화끈하게 싸우고 싶은데.
도망가봐. 아이쿠, 고마워.
톡 톡. 어우, 거리 안 주네. 여러분, 저는 지금까지 롤을 하면서 한 번도 쓰레쉬 그랩을 맞아본 적이 없거든요. 제가 이번 영상에서는 쓰레쉬한테 한 번도 그랩을 맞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움직일 거면 이 정도는
저는 쓰레쉬 그랩을 다 피할 자신이 있어요. <clears throat> 자, 이거 물 시간이에요.
너무 쉽지 않. 기분 최고야. 내가 맞지.
<laughs> 자, 징크스 물 시간이에요. 아니면 아쉬운 대로. 너무 잡고 싶어. 오, mana가 없네.
아이쿠, 고마워. 잘하잖아.
니달리 왔다.
질투들 마시게.
거기서 뭐해요? <laughs>
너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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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완벽하다면 또 나지.
오.
은근하게 난 그렇게 못해.
라인 좋아, 라인 좋아. 오, 아파. 오, 저기 징크스님이 되게 잘 살리네요.
도끼는 챙겨. 물은 어디 있나?
저 가요. 잡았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이거 이상한데? 오, 제발. 아, 아깝다. 오케이, 6렙. 오, 무서워.
내가 말이지. 누가 날 따라올 수 있겠어? 너무 쉽지 않아.
니달리가 봇에 있으려나? 이거 딸만 할 것 같은데? 잘만 하면?
어디나
이게 레오나님이 물기만 하면 딸 수 있을 것 같아요. 오케이, 레오나님 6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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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6렙. 아, 아깝다.
야, 받으라. 움직일 거면 이 정도는 돼야지.
레오나님, 전 믿어요. 전 믿어요. 바로 궁, 바로 궁, 바로 궁. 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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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궁. 궁, 궁 써주세요.
내가 말이지.
제발요, 궁, 제발 궁. 안 되겠다, 다이브 해야겠다, 이거. Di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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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ive. Dive, dive. Dive 했으면 잡는데.
맛보여주지.
오,
너무 쉽지?
이거 징크스 풀 없어서
잘하잖아.
궁 쓰시면 잡을 수 있는데.
자, 받아라.
안전주의시구나.
너무 쉽지? 내가
나도 안전하게 해야지. 집 갔다 올게요. DF하고
모르는 내가 너무 많아.
점화석. 어우, 좋아요.
질투들 마시고.
지금 징크스 풀 없어서 다음에 오면 바로 궁 거세요. 그럼 잡을 수 있어요.
완벽하다면 또 나지.
자, 일단은 천천히 라인 천천히 밀고 징크스 오면 바로 잡고 이 패시브 250 탁 터트리면 킬 300원에 패시브 500원, 도합 800원.
은근하게 난 그렇게 못해.
아, 좋아요.
아이고, 고마워. 도끼는 챙겨. 재물은 어디 있나?
오, 이거 궁각 나오는데 이거 궁 좀 써주세요. <laughs> 너무 잡고 싶어요. Go go. 오, 나이스. 내 킬. 오, 내가 속박이 되지? 아, 마음이 아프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 나이스.
적을 처치. Double kill. Double kill.
움직일 거면 이 정도는 돼야지.
나이스. 오케이, 쇼진의창 떴고요. 오, 카사디님 보여주시나요? 보여주시나요? <laughs> 도망갈 수 있나? 오,
잠깐 감탄할 시간을
사셨네. 아, 아까 징크스 너무 아깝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내가 땄으면 패시브 500원인데 너무 아까워.
꿀맛 보여주지.
자, 받아라. 너무 쉽지? 아이코, 고마워. 내가 기분 최고야.
저도 가요. 금방 가요. 자, 저 엄청 빠르거든요?
모르는 데가 너무 많아.
오! 잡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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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어. 오! 자, 걸었어요! 좋아요! 확실히 이제 공속 엄청 빠르다. 우와! 나이스.
나도 잘하잖아. 자, 받아라.
오케이, 이거 leash 좀만 해주다가 복귀할게요. 오케이, 이 정도만 leash하고.
손을 때려야지.
근데 공속이 너무 빨라가지고 적응이 안 돼.
너무 쉽지 않아.
되게 재밌다.
완벽하다. 또 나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와, 방금 니달리는 진짜 공속 때문에 잡았다. 와, 생각보다 진짜 빠르다, 공속이. 거기서 한 발이 더 나갈 줄은 몰랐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질투들 마시.
BF long sword 이렇게 가야지.
은근하게 난 절대 못해.
이게 쇼진의 창 효과가 옛날 정수 같은 느낌이에요. 그 궁 쓰고 나면 공속도 50% 빨라지는 거. 오, 나이스. 빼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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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요.
적을
오, 나이스. 우리 징크스 풀 없죠? 풀이 없는 징크스는
아이고, 고마워.
저의 맛있는 먹이입니다.
누가 날 따라올 수 있겠어?
자, 징크스 먹방 시작할게요. 엄청난 공속으로. 우와, 봤죠, 공속. 와, 공속이 진짜 엄청 빨라요.
그럼
일단 피업 좀 해야겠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잠깐 감탄할 시간을.
자, 쓰레쉬, 쓰레쉬, 쓰레쉬. 레오나님 dive, dive, dive.
저는 한 번도 쓰레쉬한테 끌려봤어요. 오늘 처음 끌렸네요. 죄송합니다, 여러분. 아, 지금까지 한 번도 <laughs> 끌린 적이 없었는데, 아, 방금 처음으로 끌렸다. 죄송합니다. 죄송해요. 자, 퍼블 빨리 먹어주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잡아주고.
전장의 지배자.
오! 오! 오!
난
오, 뭐야 이거 뭐예요? 아, 아깝다. 사실 쓰레쉬한테 한 번도 안 끌어봤다는 건 거짓말이었어요. 저 쓰레쉬만 만나면 맨날 끌립니다. 맨날 끌려요. 한 번이라도 안 끌려본 적이 없어요. 그냥 그랩을 썼다 하면 맞습니다. 마음이 아프네요. 하지만 전 그랩에 끌려도 이기는 방법을 알고 있죠.
움직일 것 정도는 돼야지.
그 방법을 알려드릴까요? 그냥 끌리면요, 그냥 패세요. 그럼 이깁니다. <laughs> 그 맛에 드레이븐을 하는 거예요.
모르는 데가 너무 많아.
일단 공속 합격.
적을 처치했습니다.
일단 공속이 굉장히 빨라요. <laughs> 이게 별로 좋은 것 같진 않은데 <laughs> 공속이 빨라가지고 되게 재밌어요. 가끔씩 이제 기분 전환용? 스트레스 풀고 싶을 때 하기엔 좋은 것 같아요. 하기에는.
완벽하게
턱! Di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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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ive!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제가 또 다 다이브 하나는 기가 막히게 잘합니다. 다이브에서 주는 것도 기가 막히게 잘해요.
마지.
<laughs> 오케이, 저 준비됐어요. 오, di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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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ive.
잘하냐?
어머, 이건 다이브 해야 돼. 도망가야지.
아군이
죄송해요. 오, 피해주고.
당했습니다.
누가 날 따라올 수 있겠어?
이거 정일모 먹어야겠다.
내가 말이야. 아이고, 고마워.
그 정글몹 야무지게 먹어주고. 우와, 저 상태로 저게 타지네?
물은 어디 있나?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게 쇼진의 창이 체력이 250이 붙는데 체력 올라가는 거는 진짜 마음에 드네요. 근데 뭐 체력 올려주는 거 빼고는 <laughs> 뭐 딱히 마음에 드는 게 없어요.
잠깐 감탄할 시간을 주겠어.
별로 이렇게 좋은 것 같지는 않아요. 제가 한 번 더 말씀드릴게요. 이거 <laughs> 뉴메타를 가장한 약팔이에요. 절대 이거 보고 속아가지고 어? 이거 괜찮아 보이는데 하고 랭게임에 쓰시면 안 됩니다. 그렇게 하셨다가 욕 먹어도 저는 책임 못 져요.
모르는 나의
<laughs> 오, 들어가나요?
움직일 거면 이 정도는 돼야지.
오! 마시는 거, 마시는 거. 풀 썼죠? Nice.
완벽하다면 또 나지.
Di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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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ive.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오, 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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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텔. 싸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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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워요. 일단 아칼리부터 잡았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쓰레쉬, 징크스. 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내가 말하자. 아이고, 고마워.
잡고 싶은데?
너무 쉽지?
너무 잡고 싶은데?
은근하게 난 그렇게 못해.
오케이, 한 턴 살릴게요. 한 턴 살리고, 아, 서렌 나왔네. 아. <laughs> 딜만 보고 끝낼까? 아, 되게 재밌었다.
승리!
근데 딜은 별로 못 나온 것 같아요. 라인전만 재미를 봐가지고.
이야, 그 딜 잘 넣었네요. 이 정도 넣었습니다. 이 정도. 14,000. 1등이네요. 아, 재밌었습니다. 이게 뭐 결론을 말씀드리자면 이거 하지 마세요. <laughs> 별로 안 좋은 것 같아요. <laughs> 수고하셨어요. 수고하셨어요. 봐주셔서 감사합니다.